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네, 3절. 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니라. 아멘. 네, 이 시간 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중고등부 학생들과 젊은 백성들 그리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항상 찬양 인도만 3부 예배 서다가 처음으로 여기 청년들과 중고등부 학생들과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요. 제게는 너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찬양 너무 은혜로웠고요. 그다음에 현성 형제가 정말 진심이 담긴, 진정성이 담긴 기도가 제게 또 은혜가 되었습니다. 네, 엊그제부터 어제까지 중고등부가 겨울 MT를 진행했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했어요. 저도 스스로 아이들에게 다가가기가 어려웠고 아이들 스스로 조금의 경계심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프로그램이 진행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그리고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서서히 열리면서 아이들도 선생님들에게, 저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았는데 학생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좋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학생들과 함께 기도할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가서 저녁 기도에 2시간 동안 뜨겁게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나누는 시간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고 행복했습니다. 두근두근 변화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1박 2일간 함께 나누고 배웠는데요. 저는 거기에서 그 시간을 통해서 중고등부가 변화하겠다 하는 변화의 가능성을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젊은 백성도 이번 주에 돌아오는 주에 겨울 MT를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임원들과 신현선생님 중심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청년분들도 겨울 MT 잘 마무리하시고 잘 다녀오셔서 변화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2019 하나님께서 새롭게 사용하실 우리 한서 중고등부와 그리고 청년부, 젊은 백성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여러분들이 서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늘 좋은 이야기만 하고 싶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2월 첫째 주를 끝으로 한서교회를 떠나서 강서구 등촌동에 있는 백암교회로 사역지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결정된 사안이라 갑작스럽게 말씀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특별히 엊그제 1박 2일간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온 중고등부 학생들 당황스럽죠? 미안해요. 원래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 미안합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더더욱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한서교회를 섬기면서 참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참 많이 받은 것 같아요. 3년간 함께 신앙을 키워나갔던 젊은 백성들과 그리고 부족한 저에게 마음을 열어준, 함께 기도해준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설교문을 준비할 때마다 그 단락단락마다 제가 소주제를 정하게 돼요. 근데 그 제목 그대로 우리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의 주제는 저 이번에 내려요입니다. 제목 그대로 우리는 한서 버스를 타고 천국으로 가는 버스를 향해 가고 있어요. 저는 저 혼자만 스스로 환승을 위해서 잠깐 내릴 뿐이고, 여러분들은 그 한서 버스를 타고 천국으로 가는 버스를 힘차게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한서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계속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었어요. 마지막 어떤 말씀을 전하고 갈까 굉장히 많이 고민되었는데, 고민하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동을 주신 말씀의 제목은 오늘의 설교 말씀인 우리는 이 땅의 소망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설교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는 우리는입니다. 둘째는 이 땅에, 셋째는 소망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셔도 오늘 설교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은혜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래, 환영한다. 첫째, 우리는입니다. 우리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실례가 안 되신다면 잠깐 핸드폰을 꺼내주시겠어요? 네, 핸드폰이 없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옆에 분과 같이 보시면 되고요. 핸드폰을 보시고 각자 핸드폰으로 셀카를 한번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 가장 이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셀카를 찍어주세요. 여러분 지금 찍으셔도 됩니다. 네, 다 찍으셨죠? 네, 좋습니다. 사진을 보시고 옆 사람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떻게 나왔나? 사진 어떻게 나왔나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비교하시죠? 여러분 어때요? 잘생기고 멋진가요? 이쁜가요? 네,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얼굴이 같을까요? 틀릴까요? 다를까요? 네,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각자 다른 생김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유명한 쌍둥이가 있죠. 네, 선술 형제와 후술 형제, 그리고 유치부에는 지환이와 주환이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 봤을 때는 그 둘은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하지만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이 둘은 외모와 성격이 다 다릅니다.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비슷해 보이는 어떠한 동물들, 강아지를 보더라도 한 7, 8마리 강아지 새끼가 나오더라도 각자 각기 가지고 있는 그 생김새가 다 다릅니다. 이처럼 다 다른 개인의 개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라는 것은 참 합쳐지기 어려운 단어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한서교인, 우리는 한 곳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 한서교회를 다니고 있죠. 하지만 뭐 어디 지방에나 어디 뭐 운동회를 나가더라도 이 공동체의 틀은 바로 깨져버립니다. 왜냐하면 다른 교회, 교인들이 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저희 뭐 카타르에게 지긴 했지만 우리가 하나 될 때가 축구 볼 때잖아요. 저희 한국인입니다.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 이거는 꽤 그럴싸해 보여요. 우리는 다 한국인이니까. 하지만 어디 해외를 나가거나 어디 뭐 선교지를 나가면 바로 이 공동체 틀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계는 여러 나라로 이루어져 있고 인종도 다양하기 때문이죠. 네, 하지만 우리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하나의 개념이 있어요. 하나의 매개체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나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우리는 다 한 공동체로 묶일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네, 작년 이맘때쯤으로 기억해요. 저희는 중고등부 학생들 몇 명과 청년부 몇 명 같이 해서 한동일 목사님 인도하에 필리핀으로 선교 여행을 가게 되었었습니다. 가기 전에 준비 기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급하게 준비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한동일 목사님께서 저에게 주신 미션이 있었습니다. 바로 단체티를 맞추라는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저는 급하게 부랴부랴 가장 유명한 사이트로 들어가서 사실 뭐 이렇게 문구도 제대로 확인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주문을 해서 선교지를 가게 됐죠. 가게 됐는데 저희가 이동할 때는 한동일 목사님이 선두에 서시고 아이들이 가고 청년들이 가고 그 뒤에 꼬리 부분에 제가 서게 돼서 아이들을 좀 이렇게 보호하는 형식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단체 티를 입는 날이 드디어 밝았어요. 단체 티를 다 입고 이동하던 중에 제가 티셔츠에 적힌 문구를 봤는데 정말 저에게 정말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문구는 바로 We are heaven citizen. 우리는 뭐죠?
그래요. 여러분 다 영어를 잘하시네요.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라는 단어였습니다. 비행기로 이동해야만 우리는 한국인으로서 필리핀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간 게 아니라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갔다는 그 사실에 저에게 너무 큰 감동이 되었어요. 사실 이거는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그렇게 잘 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면은 약간의 한국인이다라는 그 우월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굉장히 한국인을 우월하게 보고 그런 약간의 보이지 않는 그런 정서가 있습니다. 근데 저한테 너무 감동이 되었던 것은 여러분들도 느끼셨지만 우리는 한국인으로 온 게 아니라, 한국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간 게 아니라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서 그들과 같음으로 하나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갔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는 우리는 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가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다음 절이 있는데요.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는 혈육이나 어떤 것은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 중고등부 선생님들이 부르는 아버지, 청년들이 부르는 아버지, 중고등부들이 부르는 아버지, 목사님이 부르는 아버지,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부르는 아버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기도하면서 부르짖는 아버지가 모두 동일하신 한 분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의 우리, 교회 밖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 우리 진정한 우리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땅. 이 땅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위에가 뭐죠? 하늘이죠. 위에가 하늘이고 밑에가 땅입니다. 즉 세상이에요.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 게 어떠신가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좋고 행복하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이들은 아, 나 힘들어, 너무 죽지 못해 살아가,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이들은 아, 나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세상은 어떤 세상이신가요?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세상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설교 중에 언급하신 사자성어 임중도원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짐은 무겁고 갈 길은 멀다. 우리에게 계속 안 좋은 이야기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취업난, 취업이 어렵다. 학생들이 성적 때문에 자살을 해요. 자살률 증가, 미투 운동, 비투 운동, 그 다음에 살인, 묻지마 살인. 그리고 뉴스를 보면은, 뉴스를 키면 괜시 보기가 싫어져요. 좋은 소식이 나와야 되는데 계속 나쁜 소식만 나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 살아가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다면 이 어려움을 우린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할까요? 가뜩이나 세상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뜩이나 어렵고 힘든데 그리스도인으로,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건 더 힘들어요. 이 어려움을 성경에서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여러분, 이리가 뭘까요? 이리는 갯가 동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늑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양 한 마리가 있어요. 근데 늑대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 어린 양을 늑대 무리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할까요? 그 늑대들과 어린 양들이 뭐 서로 축복해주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부르면서 같이 이렇게 잘 놀까요? 어떨 것 같아요? 중일 친구들 한번 물어볼게요. 어린 양이 늑대 우리로 갔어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중1 윤건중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당연히 죽죠. 정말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끔찍한 장면이 벌어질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이리로 표현하셨고 우리를 어린 양으로 표현하셨어요. 그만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제가 세 번째 소망을 말씀드린 후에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는 소망입니다. 소망이란 무엇일까요? 물 떠놓고 달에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것도 소망일 수 있어요. 같은 말로 소원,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비는 소원, 소망은 대상이 없습니다. 우리가 빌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소망하는 우리의 대상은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그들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들이 소원하고 소망하는 것은 대상이 없다는 것, 혹은 거짓된 대상이라는 것. 우리가 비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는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소망, 성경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뭐요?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스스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망하게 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소망은 단순한 기대나 어떠한 바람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소망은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소망이란 우리가 그것을 볼 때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대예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왜 소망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망은 구원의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소망을 보면 나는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장 기쁜 소식인 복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것 같아. 그렇다면 이 소망, 예수 그리스도가 그 당시에 살아가셨을 때는 이 소망을 계속 품고 다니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소망 자체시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뭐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도 하시고요, 바디매오 눈을 뜨기도 하시고, 그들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소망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들 자체도 소망이 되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날 예수님 지금 없는데 그러면 지금의 소망이 없나요? 소망이 없는 건가요? 아니요, 소망은 여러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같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빛과 소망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올리버 골드스미스라는 사람이 멋진 말을 했어요. 희망은 밝고 환한 양초 불빛처럼 우리의 인생 행로를 장식하고 용기를 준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밤의 어둠이 짙을수록 그 빛은 더욱 밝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 있어요? 초를 켰어요. 초를 켰는데 초가 더 밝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며칠 전에 부산 갔다 온 종윤자 감사합니다. 네, 불을 꺼야죠. 불을 끄고 어두워야지 그 초가 빛이 더 나겠죠. 그러면 그 초를 더 밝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더 어둡게 만들어야죠. 여러분, 이 세상이 어둠이라고 제가 아까 표현했죠. 어둠이 더 어둠으로 내려갈수록 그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더 밝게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더 절망적으로 빠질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는 게 힘들고 지치시죠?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포기하기 이릅니다. 아니요, 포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어둠이 없으면 빛도 없고요, 죽음이 없으면 생명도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없었어요. 인생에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는 그 어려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기쁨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 고통과 고난은 훗날 우리가 누리게 될 자유와 구원의 기쁨의 과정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 굉장히 명설교가로 유명하셨는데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의 외손자인 툴리안 차비즘 목사라고 있어요. 네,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네, 더 크리스천이라는 책에서 아주 멋있는, 이분도 아주 멋있는 말을 했어요. 이 세상에 살되 이 세상에 속하지 말라. 전도사님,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사는데 어떻게 이 세상에 속하지 않나요? 이게 무슨 말이 안 되는, 무슨 말장난하지 마세요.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잘 들여다보시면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어둠에 속하지 말고 그 속하지 않고 나와서 그 더욱더 짙어지고 있는 어둠을 물리치는 밝은 빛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이 땅 위에 빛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이 땅에 이제 소망은 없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소망? 그냥 말로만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글로만 써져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믿는 우리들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야! 이 땅에 소망이 있어. 왜 있어요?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소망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그 소망이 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을 의심하는 자들의 목소리예요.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습니다. 그 12 제자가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그 12 제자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하지 않았는데. 근데 그 율법주의자들은 그래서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진정한 사도가 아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떠한 추천서도 필요 없다. 나한텐 어떤 누가 적은 글도 필요 없고요. 어떠한 추천서도 필요 없어요. 누가 나를 인정해줘요? 내가 어떠한 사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것을 누가 인정해줘요? 내가 전한 말씀을 듣고 복음을 얻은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를 증명해 줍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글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증명해주고 변호해 준 적이 있나요? 네, 바울은 자기 사도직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증하셨다고 그 고린도 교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마음속에 복음을 새기셨어요. 우리는 성령의 열매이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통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는 고린도 교인처럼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만나를 먹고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또 어떨 때는 우리가 직접 사도 바울의 목소리가 되어야 해요. 내가 직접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등 돌린 친구들에게 그 예수님을 믿으라고 직접 내가 사도 바울이 되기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사도 바울이 되어야 되고 스스로가 그 옆에 친구들에게 증인이 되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절망이 가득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서 성육신하셔서 직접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고 그 소망을 직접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우리는 어떤 힘든 일과 어려운 일이 가득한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 땅 위에서 마땅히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들은 그래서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사도 바울의 편지로, 그 복음을 직접 전하는 사도 바울의 목소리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말씀을 듣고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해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어둠이 가득한 이 땅에 소망이 되어 주세요. 여러분들은 한서교회의 미래고요, 한서교회의 소망이에요. 여러분들은 한국의 미래고 한국의 소망입니다. 여러분들은 더 나아가서 세상에 그리고 예수님의 소망이고 예수님의 빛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결단하시고 정말 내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내가 정말 빛으로 나아가서 정말 살기 어려운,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친구들이 나 요즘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기도해 줄게. 이것도 여러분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하나부터 먼저 채워나가시면 진정한 이 시대의 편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위에 소망인 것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시고 이 시간 결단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우리 기대라는 찬양 같이 찬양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